네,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감사합니다. 특히 그간 1년 1개월여 동안 원내대표를 맡아서 정말 당이 어려울 때 헌신적으로 애써주신 김동철 전임 원내대표님, 지금 비상대책위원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또 오늘 경선 과정을 관리해 주신 이혜훈 선거관리위원장님께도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누구보다도 오늘 저와 같이 경쟁해 주신 이언주 의원님께 위로의 말씀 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의원님의 선당 후사하시는 그간의 활동에 대해서 저는 많은 감명을 받고 있습니다. 또 경선 과정에서 또 의원님께서 제시해 주신 많은 의견들도 잊지 않고 제가 같이 협력해서 당을 발전시키는 소중한 자양분으로 삼도록 하겠습니다. 원내대표 선거를 준비하는 동안에 우리 당 의원님들 한 분 한 분을 만났습니다. 저에게 주신 고언들을 가슴 깊이 새기겠습니다. 또 1년 동안 최선을 다해서 의원님들을 모시고 당의 활로를 개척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 혼자는 할 수 없습니다. 여기 계신 의원님들께서 같이 힘을 모아 주셔야지만이 할 수 있습니다. 당의 화합이건 자강이건 또 원구성 협상 문제이건 한 번에 모든 것을 다 이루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. 내실을 다져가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의원님들과 함께 해나가겠습니다. 항상 소통하고 협력하여서 젊고 강한 야당을 꼭 만들어 내겠습니다. 국민의 일상을 지켜내는 바른미래당이 되도록 함께 노력하겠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자리 끝까지 같이 해주신 많은 언론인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 드리고 저희 당이 정말 어려운 여건에서 앞으로 많은 일을 해나갈 텐데 선의를 가지고 봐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